그럼 비선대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길건남입니다. 저는 지금 설악산 공룡능선을 오르기 위해 조금 전 소공원을 출발을 했습니다. 이제 신흥사 일주문을 지나고 있고요. 통일대불 곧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 오늘 등산 코스는 총 20.1km로 설악동 소공원을 출발을 해서 비선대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 비선대에서 마등령 방향으로 오르는 구간이 있고요. 천불동을 통해서 무너무 고개 그리고 공룡능선을 타는 코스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비선대에서 천불동을 통해서 무너무 고개로 오른 후 공룡능선을 타고 마등령에서 이렇게 원점 회귀하는 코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와선대 화장실입니다. 간이 화장실을 요즘 많이 쓰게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소공원을 4시 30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습니다만 길이 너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기존과는 다르게 거의 와선대까지 길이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와선대를 지나서 비선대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어느덧 비선대에 다 와갑니다. 자, 이 계단을 오르면 이제 비선대 바로 눈앞입니다. 바로 가기 전에 오른쪽 능선을 보시면 선녀봉 그리고 형제봉, 미륵봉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비선대에 와 있습니다.
비선대에서 많은 분들께서 오르시는 마등령 삼거리를 통해서 공룡능선을 오른 후 무너미 고개를 통해서 양폭대피소 그리고 현 위치까지 원점 회귀하는 등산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만, 저는 오늘 반대 방향인 비선대에서 무너미 고개로 오른 후 공룡능선을 이렇게 오르겠습니다. 그리고 마등령 삼거리에서 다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오늘 설악산 공룡능선을 계획하면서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 지난 가을에 공룡능선을 오른 후 약 2개월 만인가요? 다시 공룡능선을 찾았습니다. 지난번에 올랐던 코스와 반대되는 코스로 지금 현재 오르고 있습니다. 다 얼음입니다. 아주 엄청나게 얼었습니다. 등산로도 이렇게 얼음으로 덮여 있는 구간이 있어서 집중해서 걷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양폭대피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곳까지 올라오면 세속의 때를 벗고 마치 천국에 온 것 같다는 의미를 둬서 천당폭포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그 천당폭포도 빙벽으로 변했습니다. 모든 게 다 얼어붙었습니다. 이렇게 양폭대피소에서 1.4km를 올라왔습니다. 이제 무너미 고개까지 600m 오르막을 오르게 됩니다. 이제 천불동 계곡에서 무너미 삼거리로 오르는 급경사 구간입니다.
이제 이곳부터 공룡능선으로 들어갑니다. 마등령 삼거리까지 4.9km를.
신선대 전망대로 올라가는 경사 구간에 도착했습니다. 오르막 돌계단과 바위 난간이 함께 있는 구간입니다. 바람은 그 유명한 설악의 바람입니다. 오늘 정말 바람이 강한데요. 희운각 대피소를 지나면서 바람의 매서움이 짙어졌습니다.
네. <laughs> 신선대 전망대로 향하는 길입니다. 아침 햇살이 이렇게 이제 바닥까지 내려앉고 있고요. 어느덧 이제 공룡능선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무너미 고개를 지나서 가장 view가 좋다는 전망대죠. 신선대 전망대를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보이는 저 봉우리가 대청봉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이는 봉우리가 중청봉, 네, 그리고 그 옆에 좀 낮은 봉우리가 소청봉입니다. 무너미 고개에서 지금 현재 이 경사도를 있습니다. 네, 저기 보이는 저 봉우리가 귀때기청봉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봉우리가 안산입니다. 용화장성. 네.
08시 49분에 신선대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멋진 장관입니다.
천개의 불상이 병풍처럼 둘러쳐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천불동 계곡, 그 위상입니다. 아침 햇살에 산 그림자가 낮아지길 기다리며 영상에 담았습니다. 약 1시간 정도 머물렀으나 더 지체할 수 없어 이동을 합니다. 1275봉의 통문처럼 쓰러져 있는 고사목을 지나니 귀때기 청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 멋있다. 바람이 엄청납니다.
깎아지른 1275봉과 범봉의 위용이 대단했습니다. 와, 생각보다 강한 바람에 제가 휘청입니다. 제가 신선대에서 머물고 있을 때 잠시 머물다 가셨던 산객님이신데 이곳에서 다시 뵙습니다.
아, 이쪽은 따뜻합니다. <laughs> 이 능선이 막아주고 있습니다, 바람을.
설악산 공룡능선의 6개 주 봉우리는 쉽게 오름을 허락하지 않은 듯합니다. 오르고 내리고 휘돌아 다시 올라야 정상에 도달을 하게 합니다.
이번 산행에 있어 최대한 공룡능선 코스는 자세하게 넣고 싶었습니다. 준비하는 분들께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렇게 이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1275봉으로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거의 상당한 경사죠. 그리고 저 가운데 홈을 통해서 넘어가게 됩니다. 다행히 열지 않았네요.
많이들 본 풍경이죠. 햇살이 좋아서 이곳에서 잠시 쉬며 점심을 하기로 합니다.
이곳도 전망대입니다만 오늘은 그냥 지나갑니다. 어마무시합니다. 그래도 올라야 합니다.
7시간 24분 만에 드디어 1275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등령 삼거리 2.1km, 비선대 5.6km. 저기 신선대에서 암봉 사이를 쭉 이렇게 거쳐 내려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앞에 펼쳐진 큰새봉과 나한봉 그리고 마등령, 전 이 모습도 참 멋있습니다.
앞에 멋지게 펼쳐져 있는 봉우리가 큰새봉. 네, 그래서 마등령에서 비선대 방향으로 이렇게 저는 하산을 하게 됩니다.
아, 큰새봉도 멋지네요. 정말 멋집니다. 네. 이제 이 길을 따라서 큰새봉도 역시 마찬가지로 네, 쭉 앞을 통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보통 등산로는 아니죠. <laughs> 자, 내려가는 길에 잠시 네, 고릴라도 만나보고요. 아, 고릴라가 정말 후끈하게
큰새봉의 관문을 지키는 고릴라. <laughs> 듬직합니다. 이제 1275번 구간을 벗어나 큰새봉 구간을 올라야 합니다.
마등령 삼거리까지 1.7km 나와 있는 지점에 이렇게 고릴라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제가 막 밀립니다. 가까이서 본 큰새봉인데 이제 저 오르막길을 앞으로 올라가고 앞에 보이는 저 암봉이 이제 1275봉, 네, 1275봉 정상입니다. 조금 전에 저 안부로 해서 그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현재 예, 내려와서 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죠. 이곳이 이제 약간 위험한 네, 구간이기도 합니다. 결빙이 졌을 때 위험할 것 같아요. 물론 뭐 곳곳이 다 결빙이 졌을 때 위험한 게 그 공룡능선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제 이곳이 약간은 이제 바위를 올라와야 되는, 네, 거의 직각이죠. 직벽이죠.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과거에 겨울에 오면 눈 덮이고 밟고 하면은 거의, 아, 멋있다.
와, 큰 세봉을 오르는 것은 끝없는 오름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큰 세봉 안부를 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봉우리가 멋졌던 만큼, 네, 등산로도 역시 아찔합니다. 이곳을 오르니 용화장성과 서북능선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아, 정말. 아, 저기 안산입니다. 아, 저 귀때기 청봉입니다. 아, 정말 용화장성 아래 보십시오. 굽이굽이. 그리고 저 서북능선에서 바라보는 용화장성과 공룡능선은 또 대단한 멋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공룡능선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올라보면 또 있고 돌아보면 또 올라야 하는 것이 매우 긴 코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큰세봉 정상입니다. 큰세봉, 네. 저희는 이쪽으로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큰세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소공원을 출발한 지 8시간 26분 만입니다.
아, 세존봉입니다. 울산바위. 네, 마등. 큰세봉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큰새봉을 지나 나한봉으로 향하지만 만만치 않은 봉우리 두 개가 큰새봉과 나한봉 사이에 있습니다. 체력 관리를 잘 해야 하는 여행입니다.
마지막 마등령으로 가는 관문입니다. 저 봉우리만 넘으면 이제 마등령 삼거리입니다. 이곳도 억소리 나는 구간입니다.
이곳도 나름 어려운 구간입니다. 힘겹게 올라보면 그래도 큰 세봉과 멋진 view를 만드는 곳입니다. 힘내시죠. 나한봉을 오르기 전 두 번째 봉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나서 돌아보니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드디어 나한봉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12750입니다. 큰 세봉이고요. 여기 암부 쪽에 보시면 12708사 계속해서 지금 현재
이제 공룡능선의 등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마등령 삼거리를 지나 마등령 쉼터로 향하겠습니다.
공룡능선을 내려와 마등령 삼거리에 오후 2시 21분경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상시간보다 1시간 정도 더 걸려 도착을 하게 된 셈입니다. 원인은 신선대에서 약 1시간 정도 머물렀기 때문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등령 쉼터를 지나 비선대로 향합니다. 금강문을 지나면 내리막과 약간의 오르막이 이어지는데 길이 편하지 않고 계속된 내리막의 연속이며 잔돌들이 많아 미끌리기 쉽고 속도를 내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제 장군봉을 우회하는 경사 계단입니다. 이 길만 내려가면은 약 800m 정도 되죠. 800m? 800m 정도 될 것 같습니다.